국민 간식이자 웰빙 식품인 고구마가 끊임없는 변신을 꾀하고 있습니다. 아이스크림과 빵, 과자 등 가공식품들이 속속 선보이고 있습니다. 문연철 기자입니다.
자색 고구마로 켜켜이 층을 낸 초승달 모양의 크로와상, 바삭한 식감의 디저트 빵인 크럼블, 구수한 맛의 아이스크림과 반조리 제품인 페이스트와 스프레드까지 모두가 지역에서 생산한 유기농 고구마를 원료로 개발했습니다. 일부 제품은 단호박 등 다른 농산물도 첨가해 풍미를 높였습니다.
이제 기존에 많이 나와 있는 것들이 거의 동남아시아 수입을 하는 고구마 제품으로 만드는데 무안에서 생산된 황토 유기농 고구마를 어, 저희가 페이스트를 생산하고 중간재를 생산한 걸 가지고 지금 보시는 이 완제품들을 개발을 해서.
칠 개월여 연구와 소비자 반응을 거쳐 개발된 이들 가공식품은 농가와 지역업체에 기술 이전될 예정입니다.
무안에서 생산된 친환경 고구마를 소재로 하는 다양한 제품을 개발해서 가공산업을 활성화하겠습니다.
예부터 웰빙 식품으로 꼽혀온 고구마는 코로나십구 이후 가정 내 소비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스 군고구마, 고구마빵, 과자 등 다양한 가공식품들이 잇따라 개발되면서 국민 간식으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MBC뉴스 문연철입니다.